오늘 한 학생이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해왔어. 국어가 싫고 막 답답한 과목이라는 거야. 이걸 어떻게 내가 좋아할 수 있을까? 이렇게 묻더라고. 내가 뭐라고 답변했냐면, 잘하면 좋아하게 된다고 했어. 사람은 내가 잘하는 걸 좋아하게 되는 거지, 아무리 좋아해도 막 못하고 그러잖아? 그럼 더 이상 좋아하기가 참 어려워. 응? 그래서 결국 답은 뭐냐? 내가 잘할 때까지는 아무리 싫고 그래도 그냥 견디고 쭉 하는 수밖에 없어. 어? 잘할 때까지 그냥 견디고 쭉 하다 보면은 잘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국어가 막 좋아지는 거야. 나는 이 책에도 써놓긴 했지만 원래 수능에서 4등급 막 끝자락 이렇게 받았다고. 근데 너무 국어를 못했으니까 잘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를 했고 기출문제 반복해서 풀었고, 그러다 보니까 1등급 100점 이렇게 받게 됐고, 계속 그렇게 잘하게 되니까 국어가 너무나도 좋아져서 현재는 이렇게 수많은 국어 참고서, 뭐 수능 참고서뿐만 아니라 뭐 국어 능력 인증시험 참고서, 또 뭐 언어논리 영역이라는 또 PSAT LEET 기본서까지 내기까지 왔어. 결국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내 국어를 처음부터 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국어를 너무나도 못했기 때문에 잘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그 견디니까 잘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또 되게 좋아져서 이렇게 길을 가고 있다는 거지. 꼭 국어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야. 너가 뭔가를 좋아하고 싶거나 막 너무나도 싫은데 이걸 내가 좀 좋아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걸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돼. 어? 농구를 좋아하고 싶어. 그럼 농구를 잘하도록 연습을 하면 나중에 농구가 좋아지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나중에 뭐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되나요? 잘하는 일을 해야 되나요? 이런 의문을 부딪혔을 때도 좀 비교적 쉽게 답변을 내릴 수 있을 거야. 알겠지?